저는 마가복음을 강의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던져야 되는 질문 하나를 기억해야 된다는 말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마가복음을 이해할 때 왜 마가가 이러한 성경을 이렇게 써가느냐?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그 사람들 세상의 질문에 대하여 마가가 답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또 제가 또 중앙 광고를 또 까먹었네요. <laughs> 아, 우리 그 아, 드러머가 갑자기 어디를 가는 바람에 오늘 또 새로 드러머 한 분이 데뷔를 하셨어요. 우리 정은희 집사님. 집사님, 그래도 잠깐 얼굴을 좀 보이세요? 어, 누구신지는 아셔야죠. 예, 우리 박수로 여러분들 귀한 헌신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마가는 아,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종으로 오신 메시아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은 만유를 다스리는 왕이시지만요, 아, 자신이 창조한 아, 피조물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주신 분이죠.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지만 아, 죄인된 인간들의 친구셨습니다. 예수님은 주와 선생이셨지만요, 기꺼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심으로 섬기는 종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을 가장 잘 이야기하는 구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바로 세리 레위를 부르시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의롭고 완벽했던 믿음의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문제 많고 죄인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됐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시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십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볼까요? 우리 앞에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것을 보면 레위의 직업이 뭐였을까요? 세리죠. 세금을 걷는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이야 세무공무원은 사실은 공무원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가장 선호하는 직책 가운데 하나죠. 아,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또 나라의 살림을 끌어가는데 세무공무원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예수님 시절에 세리라는 자리, 세리라는 직업에 대한 인식이 어떠했을까요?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왜 고대 제국들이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식민지를 늘려갔을까요? 사실은 식민지를 대부분 어떤 나라를 점령한다고 해서 그 나라 백성을 싹 죽이고 그 나라에 정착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지배층 왕들만 사로잡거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도로 풀어주죠. 조공을 받는, 조공을 받는 약속을 하고 풀어줘요. 중요한 것은 사실은 이 식민지를 통하여 수많은 세금을 얻어내는 것이 고대 전쟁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의 지금도 남아있는 그 거대한 수천 년 전의 건물들, 그 화려함들은 그냥 되어진 게 아닙니다. 그들이 수탈했던 그 식민지의 피와 눈물이 사실은 그 건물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당시 유대 백성들은 로마에 빌붙은 이 세리들을 피를 빠는 거머리라고 불렀습니다. 세리들에게는 별도의 봉급이 없었어요. 세리들이, 세리들은 어떻게 살았느냐? 로마가 얼마를 바치라고 하면 거기에다가 이제 자기니 자신이 얻어야 될 이익을 덧붙여서 세금을 거둔 거예요. 로마에다가 백 원을 바치면 백오십 원을 걷어서 백 원은 로마에 바치고 오십 원은 자기가 착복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리들도 악독하고 그리고 사실은 독하게 세금을 걷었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배를 채우고 부를 얻을 수 있었으니까요. 과도한 세금을 거두다 보니 항상 다툼이 있었고요. 자신의 안전을 위해 대부분의 세리들은 그런 군인이라든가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그리고 세금을 거두곤 했습니다. 그러니 아마도 그 당시 일반 유대 백성들에게 이 세리는요, 사실은 로마보다 더 나쁜 놈이죠. 유대 백성들에게는 매국노요, 철천지 원수요, 죄인 중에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성경에 보면 죄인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항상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세리들과 몸을 파는 이들과, 그러니까 당시 유대 사람들이 봤을 때 가장 큰 죄인이라고 하는 세 부류는 그냥 죄인들, 나쁜 짓 하는 놈들, 그리고 세리들, 이런 사람들이 기본적인 그들이 생각했던 세리에 대한 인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레위라는 이 사람은요, 왜 세리가 되었을까요? 그렇게 욕을 얻어먹고 그렇게 비난을 다 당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는 왜 세리가 되었을까요? 성경에 이 레위가 세리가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요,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의 이름에 있습니다. 레위라는 이름은요, <coughs> 아무나 쓰는 이름이 아니죠. 레위는 야곱의 열두 아들들 가운데 레위라는 아들의 이름에서 시작된 이름입니다.
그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대대로 하나님께서 따로 세우셔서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으로서 하나님의 성소를 섬기는 자들로서 구별된 이들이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러니 많은 제사장들, 성전의 수종들은 레위인들이 자신들의 조상의 이름을 따라 아이들에게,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레위라는 이름을 붙여놓은 일은 흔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라는 이름이 있으면 그는 대부분 레위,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세관에 앉아 있는 레위 역시 레위 지파인 알패오의 아들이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알패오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성경 연구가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그 알패오는 지방의 제사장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제사장의 아들이 지금 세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거룩하게 살아야 될 레위가 어찌하여 유대 종족들이 가장 미워하고 싫어하는 레위가 되었을까요? 어린 시절 제 꿈은 목사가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목회의 길을 걸어가셨지만 뭐 작은 개척교회들부터 시작하셨고요. 평생 뭐 그 교회가 개척교회를 크게 벗어나지를 못하셨어요. 그 길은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저는 너무 어려서 잘 모를 때도 있었지만요. 제가 이제 부모가 되고 이 나이가 되어 보니까 그 시절 제 아버지, 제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것을 이해하게 돼요. 아, 저희 때는 뭐 나이키라는 이 브랜드 자체는 저희가 초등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 때는 없었고요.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나마 많이 우리 친구들이 좀 부러워했던 신발이 뭐냐면 월드컵이었어요. 월드컵이라는 신발 브랜드가 있어요. 사실은 그걸 사달라고 부모님한테 며칠을 조른지 몰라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안 사주고 싶어서 안 사주셨을까요? 그를 살 만한 재정적인 힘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지금도 그러하지만 그 예전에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뭐 얼마나 교회에서 받았을까요? 교회 자체가 운영이 되지 않았는데요. 아마도 제가 보면 그러합니다. 사실은 개척교회를 하거나 힘든 아, 교회 목사님의 자녀들 가운데 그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목회자의 길을 걷는 자녀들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대형교회, 큰 교회, 큰 교회 목사님들의 자녀들은 거의 대부분 목회의 길을 걸어가요. 근데 제 친구들 가운데도 작은 개척교라는 친구들 가운데 아버지의 길을 따라 목사가 되겠다고 말한 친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 목회자의 그 궁핍함을, 그 쪼들림을 일찍 깨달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레위도 그러하지 않았을까요? 유대의 많은 제사장들이 다 넉넉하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유대 백성들은 여호와를 잘 섬기는 백성들이니까 그들의 제사장들에게, 레위인들에게 얼마나 잘했을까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요, 그렇지 않았어요. 종교적 중심지에 사는 예루살렘에 있는 몇몇 힘 있는 제사장의 그룹들을 빼놓고요, 이스라엘 전역 동족들, 동족들 속에 흩어져서 살아가는 수많은 제사장들의 삶은요, 대단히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제사장들은 별도의 재물이나 땅들을 얻지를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레위 지파에게는 땅이 주어지지를 않았어요. 대신 다른 지파들이 십일조를 내어서 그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먹이고 돌보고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식민 지배합니다. 백성들도 살아가기가 힘들었어요. 그들의 삶도 고통이었어요. 그런 이들이 여러분 십일조를 제대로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종교적인 제사장들, 그런 레위인들을 돌볼 수 있는 여력이 있었을까요? 그러니 여러분 점점 백성 제사장들의 삶은 극도로 빈곤해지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대의 종교적 중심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회당으로 바뀌어가고 있었죠. 그러니 여러분 로마가 유대를 점령하고 그리고 세리들을 세우고 자기의 편들을 만들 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러한 지방 지역 속에 살아가는 궁핍하고 빈곤한 그리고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레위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레위인은, 레위인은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는 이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궁핍한 삶보다 비난을 받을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물질의 풍성함을 선택한 한 레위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제사장으로 살아야 될 이가 가장 큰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를 그저 비난할 수 있을까요? 목회자의 길을 또 아들로 살아봤던 저는요, 한편 그의 마음이 이해가 돼요. 저희 둘째 형님은 어제 이제 결혼식 때 오셨지만 저희 집이 아들만 넷이잖아요. 제가 보지도 않고 내려간다는 셋째. 그리고 제 막내 동생은 이제 일이 익산에서 일이 신광교회 지금 목회 담임을 하고 있고, 저희 두 형님은 목회 길을 빛나 안 가셨어요. 저희 둘째 형님은 개망난이었어요. 저희 아버지의 평생 못과 같았어요. 대학 때도 술 먹고 사고 치고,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얼마나 저희 어머님이 그 둘째 형님 때문에 사실은 속상해하고 힘들어했는지 몰라요. 저희 형님이 엇나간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별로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다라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게 이해가 돼요. 제가 아는 친구 가운데 아, 똑같은 형편에 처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는 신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개척교회를 시작을 했어요. 아, 지하 아, 건물의 지하 아, 반지하를 얻어서 첫 성도는 자기 아내, 그리고 딸 하나, 아들 하나, 그리고 장모님, 그들이 시작한 성도의 전부였습니다. 시작할 때는 큰 꿈을 꾸었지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위대한 복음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했어요. 근데 그게 쉬웠을까요? 여러분, 요즘 성도들 가운데 누가 찾아서 지하 단카 교회를 찾아갈까요? 안 가시잖아요. 안 가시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목사님 설교를 잘하고 그분이 인격적이라 할지라도 그 교회 자체를 가지를 않는 거예요. 교회를 가야 목사님 메시지도 듣고 목사님 어떤 분인지도 만나고 할 텐데 이미 그런 교회는 성도들이 제껴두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 큰 교회로 큰 교회로 많은 성도들이 가려고 하고 있지요. 교회는 계속해서 어려웠습니다. 여러분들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들이 그 친구가 저에게 해준 얘기예요. 아들이 비수를 꽂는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절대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습니다. 아버지야 좋아서 하나님을 하시지만 저와 제 동생은 정말 하고 싶은 거 한번 못 해보고 학원 한번 못 가보고 어, 그렇게 주눅들며 살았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원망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아버지의 길을 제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게 그 아들의 이야기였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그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저는요, 아마도 레위가 이렇게 된 것은요, 그러한 상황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레위라는 이름이 무엇일까요? 레위라는 이름은 연합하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빠져있지만 누구와 연합이겠어요? 하나님과 연합하다. 이 이름의 뜻이 레위입니다. 그런데 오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레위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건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과 연합하고 물질과 연합하고 죄악과 연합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야 될 인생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레위가 그렇게 물질의 마음을 두고 살았지만 그래서 그는 행복했을까요? 그는 만족했을까요? 그의 삶은 좋았을까요?
우리가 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지요. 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주님께서 레위가 세관을 차려놓고 세금을 걷고 있는 그곳을 지나가게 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세관에 앉아 있는 레위를 보셨어요. 세관이라는 것이 뭐 건물의 개념이 아니에요. 당시는 대부분이 인두세입니다. 사람의 머리당 세금을 걷거나 특별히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 아, 그들에게 세금을 걷었어요. 그러니까 아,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 한쪽에 큰 테이블들을, 책상을 차려놓고 거기서 직접 세금을 걷고는 했습니다. 근데 보면요, 성경은 레위가 하나님을, 주님을 봤어요? 주님이 레위를 봤다라고 기록합니까? 누가 레위를 봤어요? 주님이 레위를 봤어요. 레위가 주님을 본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마가가 이렇게 쓴 이유가 있을 겁니다. 누가 누구를 본 게 뭐 중요할까요? 근데 마가에게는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동시에 왜 레위는 주님을 못 봤을까? 당시 주님은 슈퍼스타였잖아요. 주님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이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러니까 아마 뭐 왁자지껄 시끄러웠겠죠. 그러니 당연히 레위가 먼저 주님을 보는 게 맞았을 겁니다. 그런데 왜 마가는 예수님께서 레위를 보셨다라고 기록하냐? 이 보았다는 말의 정확한 의미는 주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를 딱 지정하여 그를 관심을 갖고 지켜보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이 그를 보고 있을 때 레위는 뭘 보고 있었을까요? 레위는요, 그 레위인의 눈은 자신의 탁자에 놓여있는 돈뭉치에, 그 동전에 그의 눈이 쏠려 있었던 것이죠. 수없이 지나가는 상인들의 주머니에서 세금으로 떨어지는 그 금화나 은화에 그의 눈이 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에 취하고 물질에 취하고 세상에 취하고 세상의 재미에 취하면 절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나를 보고 계시고 내게 말씀하고 계시고 내게 음성을 들려주고 계신데 우리의 눈이, 우리의 귀가 다른 것을 보고 다른 것에 취해 있는 거예요. 마치 레위처럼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오늘도 우리를 보고 계시고 오늘도 우리를 주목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레위가 하나님을 떠나 세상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도요, 주님은 그의 편에 계셨다라는 것을 지금 마가가 이 이야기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주님께서 직접 레위의 이름을 부르셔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축복의 길이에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왜 따라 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없어요. 네가 나를 따르면 내가 너를 뭐 어떻게 할 것이고, 너의 길을 어떻게 열어줄 것이고, 네가 어떻게 무슨 어, 복을 받을 것이고, 이런 얘기가 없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이유를 가지거나 결과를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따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그 주의 음성에 순종하여 주님을 따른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상치 못할 여러분들 영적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봐야 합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 속에서 어떻게 레위가 반응했느냐? 사실 마가복음은 그냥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가가 주님을 따랐다라고 간단하게 써요. 근데 다른 복음서는 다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요, 똑같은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뭘 버렸다고요? 모든 것이에요. 마가복음은 그냥 주님을 따랐다라고 심플하게 설명하지만요, 복음서에는요, 그가 모든 것을 버렸어요. 뭘 버린 걸까요? 여러분, 그런 마가가 주님께서 야, 너 이제 나를 따르라 얘기할 때 주님 좋습니다. 단 잠깐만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좀 세금 거둔 거 이거 좀 정리해서 좀 갖다 어, 좀 놓고, 그리고 오늘 또 그래도 제가 수고한 게 있으니까 좀 일당 좀 챙기고, 그리고 좀 신변 잡기 정리하고 나서 그리고 제가 주님을 따르리라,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따르라는 그 말이 떨어지는 그 순간 그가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그의 눈을 붙들고 사로잡고 있었던 그 탁자에 놓여있던 돈뭉치들, 동전 조각들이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가 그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버리고 주님을 따라갔다라는 것이죠. 비로소 레위가 자기의 이름대로 살기를 결단한 겁니다. 그가 돈, 권력, 세상을 버리고 주님과 연합하기를 결단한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던졌던 과연 하나님을 버리고 돈을 추구했던 레위가 정말 행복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어요. 사실 레위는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의 마음은 항상 불안했어요. 그의 마음은 항상 공허하고 비어 있었습니다. 많은 돈을 벌었을 겁니다. 삭개오가 그러했듯이 아마도 그의 재산은요 많았겠죠. 많은 착복으로 그는 큰 부자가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행복하지 않았어요. 즐겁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용기는 없었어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어떤 욕을 얻어먹으며 어떤 비난을 받으며 어떠한 침뱉을 당하며 내가 이 자리까지 왔는데 그 물질을, 그 자리를 포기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리고는요, 나를 따르는 주의 말씀에 용기 있게 결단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님의 명령에 여러분, 우리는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위대한 여러분들 축복은, 위대한 믿음은 위대한 결단에서 시작됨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이 결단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은요, 매 순간이 결단이에요. 예배하는 거, 기도하러 가는 거, 물질을 드리는 거, 누군가를 전도하는 거, 여러분들 나의 성질을 죽이고 그리고 인내하고 참고 용서하고 섬기는 거 결단 없이 될까요? 그게 쉽다면 결단이라는 말을 쓸까요? 그게 쉽다면 누구나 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죠. 그렇게 못 사는 이유는요, 그것이 쉬운 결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단은요, 사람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는 더 이상 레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레위가 누구예요? 마태입니다. 마태복음을 썼던 위대한 사도, 예수의 열두 사도 가운데 하나, 여러분 에티오피아까지 가서 복음을 당하다 그곳에서 순교했던 사도, 바로 그 마태가 바로 이 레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비난을 받고 사람의 멸시를 받던 그 죄악된 그 레위가 변하여 여러분 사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주님을 따랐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위대한 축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버리는 법을 배우셔야만 합니다. 레위가 만약 주의 말씀에 주저했다면 우리는 마태라는 위대한 사도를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포기하지 못하고 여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물질과 권세들을 붙들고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즐거움이나 세상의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들도 있어요. 하나님 섬기고 예배 자리에 서고 기도의 자리에 서지만 누군가의 약속 때문에, 누군가의 여러분들 친목 때문에, 누군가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기를 잊어버리고 놓쳐버리는 인생들이 있죠.
나의 알량한 자존심과 나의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의 어쩔 수 없는 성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나를 따르라는 주의 음성을 때로는 듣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귀를 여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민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향한 우리의 눈을 돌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부단히 박차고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결단을 시작하셔야만 합니다. 주님을 따랐던 레위는 변하여 마태가 되었습니다. 세상을, 세상과 연합한 자였던 레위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마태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세상과 연합했던 레위가 하나님의 선물 마태가 되었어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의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나요? 레위이신가요? 마태이신가요? 여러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실 때, 성령께서 내 마음을 움직이실 때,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실 때, 여러분 그 감동을 여러분 박차지 마시죠. 뿌리치지 마시고 여러분 순종하시고 결단하십시오. 반드시 레위가 마태가 되었던 것 같은 위대한 축복의 역사가 나와 내 가정 속에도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도 또 다음 한 주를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